귀농, 청년 농업인도 남녀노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트렌디한 파종기 장자동화 씨앗 파종기입니다. 이것은 노인, 여성, 귀농인, 청년 농업인들이 매연과 소음 없는 환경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배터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소음이 전혀 없고요. 매연도 하나가 없습니다. 처음 농사를 시작하는 사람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었고요. 잔고장이 없고 유지보수가 쉽고 이렇게 비닐하우스 내에서 파종할 때 유리하고 노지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노인이나 여성도 힘들이지 않게 쉽게 파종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작동 방법이 매우 간단해서 누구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파워를 켜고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요 hopper라는 씨앗통이 돌아가면서 씨앗을 일정 간격으로 넣어줍니다. 자, 이 hopper라는 것을 보시면은 요 안에 씨앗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씨앗 여러 가지 많잖아요. 손으로 파종하려면은 이렇게 일일이 일일이 파종하려면 다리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그리고 씨앗도 생각외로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 씨앗도 아끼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단 몇 분 만에 100평에 10분이나 20분이면은 금세 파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파종 롤을 보시면은 요 안에 이제 파종 롤이 들어가는데 그 씨앗별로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. 요건 고수인데요. 그리고 요거는 열무, 그다음에 이렇게 씨앗이 작은 청경채, 당근 씨앗까지 다 수많은 그런 씨앗도 이 파종 롤만 바꿔주시면은 얼마든지 파종을 하실 수가 있고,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의 씨앗, 요거는 좀 큰 사이즈의 씨앗, 요거는 큰 사이즈의 씨앗이지만 간격이 좀 넓어요. 보시면은 요것과 다르게 좀 넓죠. 간격을 좀 넓게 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롤만 바꿔주시면은 얼마든지 다양한 씨앗을 간격을 적당히 띄워주던가 가깝게 해서 아주 쉽게 서서 이렇게 농사를 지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파워가 켜졌죠? 이렇게 스타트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얘가 이렇게 가요. 스톱 버튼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섭니다. 그래서 뒤에 이제 구동 롤, 이 롤이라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땅을 다져줘요. 그래서 별도로 땅을 다지실 필요도 없습니다. 흙도 덮으실 필요가 없어요. 파종기로 파종을 한 열무입니다. 열무도 마찬가지로 지금 딱 보시면은 간격대로 이렇게 파종이 돼서 좀 이렇게 너무 많이 파종된 것도 없고 딱 적당하게 파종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한 달이 된 지금 열무도 완전히 잘 자라줘서 이제 수확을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자랐습니다. 씨앗도 많이 들지도 않고요. 쭉 기계에다 넣고 파종만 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네요. 그냥 요거 수확만 하면은 끝입니다. 여기도 radish를 심었는데 radish도 골고루 잘 나와주고 있고, 여기는 루꼴라도 이렇게 완전히 잘 나와줘서 오늘은 30일 정도가 된 지금 작물을 수확해 봅니다.